충격! 뇌파 생체실험 기술이 가족을 망치는 끔찍한 실험 사례 공개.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악용 사례 분석. 1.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정의. 뇌파 생체실험 기술은 인간의 뇌파를 분석하여 신경계의 반응을 유도하거나 특정한 행동 패턴을 학습시키는 최신 기술입니다. 그러나 이 기술은 윤리적 기준 없이 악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기술이 범죄나 비윤리적인 맞춤형 괴롭힘에 사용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악용 사례. 최근 대한민국 내에서 발생한 여러 사례들을 통해 뇌파 생체 실험의 심각한 악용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이 기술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가족 간의 신뢰를 파괴하고 사회적 관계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피해자는 근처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에 의해 지속적으로 대상으로 삼였습니다. 이들은 특정 장비를 통해 피해자의 뇌파를 조작하여 그가 느끼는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악화시켜 심지어는 직접적인 언어적 공격을 해왔습니다. 죽어 와 같은 불쾌한 소리나 폭언이 거리낌 없이 사용되었고 이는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안겼습니다. 이처럼 주변 사람들이 가해자로 변모하고 피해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입니다. 전체 사회가 이 시스템에 통제받고 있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3. 조직 스토킹의 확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공격의 주체가 주변 사람들일 수도 있지만 가해자들 역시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 조정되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최근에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등 다양한 연령대의 가해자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사회 전반에서 이 문제가 얼마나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